하나, 둘, 셋. 자, 두 번째는 이제 가방 멸망전입니다. <laughs> 가방 멸망전. 내가 사실 또 포터라는 브랜드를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뭐 사실 너무 잘 아니까. 그래도 포터 하면 탱커 시리즈. 근데 탱커 시리즈 되게 좋아해서 내가 명품 가방에 대한 니즈가 없거든, 진짜로. 물론 이제 하나 소개하긴 할 거지만 없는데, 진짜 나는 탱커면 와이프한테 그랬어. 여보, 나는 명품 가방 없이 그냥 탱커면 내가 평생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탱커를 좋아하는데 일단 탱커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이제 탱커라고 하는 건 이제 포터라는 일본 가방 브랜드에서 처음 만든 거고, 이게 얘네가 MA1이라는 그 플라이트 자켓 있잖아. 그거를 가방에 접목시켜서 만든 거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밖에는 나일론 재질에다가 안쪽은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이 색이 근본이야. 이 색 안쪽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왜냐면 그 대부분 MA1이 이 색 배색이거든. 근데 얘는 이제 컬러 베리에이션이 지금 거의 다 갖고 왔는데 이렇게 네 가지였어. 근데 지금 현행은 사실은 요 그레이 색깔은 안 나오고, 이거는 최근에 꼼데가르송이랑 콜라보에서 내가 산 거고, 이건 진짜 오래됐다. 이거 내가 언제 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탱커 이 나일론이 사람들이 되게 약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나일론 생각보다 질긴 것 같아. 내가 진짜 이거 막 들잖아. 지금 내 카메라 가방 쓰고 있는데 이게 내가 여행 다닐 때도 많이 썼고, 옛날에 학생 때 학교 가방을 많이 썼고, 이건 이제 토트백이고, 이런 two-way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 수 있는 two-way 토트백인데, 이게 지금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이렇게 해진 것들이 너무 멋있어. 이게 빛에 이렇게 비춰보면 이렇게 막 올들이 좀 나가 있고 하거든. 그리고 보면 이제 이런 체결하는 그 금속 장식들이 뭐라 그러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벗겨졌다고. 이런 게 멋이야, 사실. 이런 게 멋이고, 여기 다 벗겨져 있고, 그러니까 이게 aging이 되거든. 그리고 뭔가 이 나일론도 처음에 아주 쨍한 검은색이었는데 지금 약간 뭐 바랜 듯한 이런 게 사실은 멋이야. 그래서 되게 편하게 들 수 있고, 이게 우리가 이제 뭔가를 소비를 할 때 너무 비싼 것들은 내가 너무 애지중지하게 되거든. 막 이걸 아끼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내가 물건을 쓰는 거지 물건이 날 쓰는 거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런 가방들 너무 편하게 잘 들고 있어. 그래서 이거 제일 처음 샀다는 거고, 그래서 이게 너무 잘 들고 다녀가지고 그 다음 산 거는 요 이거 이제 briefbag. 이건 약간 내가 포멀할 때 포멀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주고 싶어서 샀고, 색깔도 그래서 네이비를 선택했거든. 네이비가 이게 최근에 한 2년 전인가 그때 처음 런칭을 했어. 이게 네이비가 처음에 안 나왔나? 아무튼 처음에는 내가 알기로는 검은색이랑 요 올리브색이 나왔어, 세이지 그린색이 나왔을 거고, 그러고 나서 베리에이션 주면서 그레이가 나온 적도 있고 이게 네이비가 나온 적도 있는데, 얘네가 이제 컬러 베리에이션의 하나인데 이 네이비 색깔이 이게 되게 오묘해. 색깔도 이게 빛에 비치는 각도에 따라 색깔이 좀 바뀌기도 하고, 얘도 지금 든 지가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이런 데들 이제 많이 까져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이게 그 자크 색깔도 얘는 황금색이거든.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수납도 꽤 넉넉해서 여행 갈 때도 그냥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이렇게 two-way로 멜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들고. 그리고 하나는 이거는 내가 좀 실패를 해서 받은 건데, 아까 우리 직원이 한번 매봤지만 백팩이 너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아, 백팩 하나 사야겠다. 근데 그중에 어쨌든 나는 탱커를 좋아하니 탱커를 사야겠다. 근데 탱커 중에 아주 데이 백이라고 엄청 큰 게 있는데 그거는 좀 너무 투박해 보여서, 난 이 디자인 좋아하거든. 이렇게 돼 있는 거. 뭐라 그래? 그 복조리처럼 생긴 거. 그래서 이걸 사야겠다 해서 그 중에 큰 걸 샀는데 너무 작아. 내가 보여줄게. 아까 비교하는 그게 있을 건데 이거 좀 웃긴데, 근데 사실 그래서 한 번도 안 들었어. 바깥에 내가 메고 나갈 수가 없어.
바깥에 찍고 나갈 수가 없대.
자, 이 앞모습은 잘 모르겠지?
아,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막 이상하진 않은데
괜찮아? 좀 작지 않아? 옛날 그 보부상, 보따리 보부상 같지 않아?
묘하게 묘하게 작다.
아, 그래갖고 이걸 못 메고 다니겠는 거야. 이거.
작다. 옆으로 하니까 진짜 작다.
<laughs> 아니, 이게 내가 민망해서 못 메고 다니겠는 거야. 왜냐면 뒷모습 내가 모르잖아. 내가 이렇게 걸어가면 누가 비웃을 것 같은 거야. 아, 그래서 이걸 내가 한 번도 못 썼어. 아, 이걸 나중에 이제 와이프 줬는데 와이프도 이런 거 매겠냐고, 와이프가. 애들 줘야겠다, 애들. 그렇고, 요거는 이제 하나 또 소개를 하고 싶은 게, 이것도 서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일단 여기도 한번 해보자. 뭐 이번에 이거 며칠 전에 샀나? 얼마 안 돼? 일주일 됐나? 이 꼼데가르송이랑 이번에 콜라보해서, 이게 원래 이 그레이 색깔이 나왔었거든? 포터에서. 근데 얘네가 변색 이슈가 있어가지고 한동안 이게 단종이 됐었어, 이 색깔이. 얘가 단종되면서 네이비가 나온 건데, 이번에 꼼데랑 하면서 검은색이랑 이거랑 베리에이션 두 개 해가지고 나왔더라고. 사실 그냥 이게 기본 헬멧백 스타일이야. 내가 원래 헬멧백을 살려 했었거든. 근데 탱커 헬멧백이 이거보다 훨씬 커. 그래서 아, 사이즈가 너무 큰가 싶어서 데일리로 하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어떡하지 하고 그냥 따박따박 고민을 하고 있었는 찰나에 이제 포터 인스타에 이게 뜬 거야. 꼼데가르송이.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가지고 이건 꼭 사야겠다 해가지고 그날 바로 샀지. 그래서 지금 최근에 많이 들고 다니는데 이 그레이색이 되게 생각보다 다른 색상들이랑 잘 어울리고 데일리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도 되고, 그래서 지금 엄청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포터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런 나일론에 대한 매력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이 나일론이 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는 그런 거 되게 재밌거든요. 그리고 그레이 색깔이 변색이 된다고 하는데 그 변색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거 번외로 이거는 이거 조회수 좀 따볼까 싶어가지고 에르메스입니다.
이열.
에르메스 에르백이라고. 이것도 어렵게 뭐 resell은 아니고 매장에서 구했어요. 이거 매장에서 어떻게 어떻게 좀 이제 저희 담당 셀러한테 들어오면 연락 좀 달라 해서 뭐 그런, 에르메스는 구입하는 경로들이 좀 있거든. 근데 우리는 그래도 운 좋게 어떻게 담당 셀러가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항상 와이프, 여자들은 다들 에르메스 좋아하잖아. 미치겠네 내가 그것 때문에. <laughs> 근데 이거는 또 누구지? 하여튼 조세호 씨였나? 조세호 씨가 한번 What's in my bag 하면서 에르백을 들고 나오신 적이 있을 거야. 근데 그때 저 가방 뭐지? 되게 예쁘다 했는데, 그게 이 에르백, 그분은 에르백인데 더 큰 사이즈였는지 잘 기억이 잘 안 나. 이 에르백은 39 사이즈고, 이거는 검은색에 이 실버. 이게 에르메스는 컬러 베리에이션이 이렇게 돼 있거든. 가죽 색깔, 그다음에 이거 천인데 캔버스 색깔, 그다음에 이걸 뭐라더라? 부속품 뭐 색깔, 이게 금이 있고 은장이 있고. 근데 은장, 나는 이게 검금이 시크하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와이프가 저번에 생일 선물로 하나 내가 받았는데,
음,
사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냥 가방이야. 그지? 근데 내가 이 가방을 매면서 아, 여자들이 왜 가방을 매는지 조금 이해를 했어.
음,
뭔가 내가 자존감이 <laughs> 올라가. 무슨 말인지 알지? 아, 내가 명품을 소비했구나. 그런 느낌이 그런 거구나. 그래서 근데 사실 거의 잘 안 들어. 이게 뭐 잘 안 드는 이유는 하나예요. 너무 불편해. 이게 끈이 이렇게밖에 안 돼 있고, 이게 닫는 거 보여줄까? 닫는 게 이거를 이렇게 먼저 닫아. 이거 가죽끈을 이렇게 좀 당겨놓고, 그리고 위에 가죽 덮개를 이렇게 덮거든? 이렇게 덮어. 그리고 <laughs> 이걸 사이에 껴. 이게 원래 켈리백 디테일이거든? 근데 켈리백 워낙 무거우니까 조금 뭐 가볍게 만들어서 캔버스로 만든 게 에르백이라는데, 이게 사실 에르메스 가방 중에서는 거의 제일 싼 편인데, 이씨 왜 안 돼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내가 못 써요. <laughs> 이게 너무 불편해. 그래서 켈리백들은 여자들 보면 거의 열고 다니거든? 나도 사실 이거를 그냥 열고 다니는데, 원래는 닫으면 이렇게 돼. 이렇게 하면 예쁘지. 근데 물건을 뺄 수가 없어. <laughs> 이렇게 다니면. 그래서 이걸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난 이렇게 열고 다녔단 말이야. 열고 다니는데 이게 이렇게 열고 다니면 이렇게 돼.
네.
그럼 내가 좀 이렇게 되면 안에가 다 보인다고.
근데 이게 잘 안 들어요.
실용성이 좀 떨어지네.
잘 안 들어요. 그래서 뭐 어디 중요한 일 있거나 할 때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방 <laughs> 포터 하면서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나도 에르메스 가방이 있다 <laughs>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근데 좀 실용성 떨어진다. 근데 이거 가방 되게 구하기 힘들대. 39 사이즈는.
어, 진짜.
힘들고 에르백 치면은 막 인스타에 엄청 많아.
어,
에르백 뭐 득템했다 막. 에르메스는 그렇거든. 내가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미국에서 또 피소 당했더라고. 자기네들이 뭐 골라서 판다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저희는 뭐 운 좋게 그래도 담당 셀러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거는 그냥 조회수 빨아먹기용이라서 <laughs> 에르메스 치면 누구 좀 잘 들어오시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 포터는 한 번쯤은 다들 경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이고 다리 좀 앉자. 요 가방은 언젠가 주인을 찾기를 제가 간절히 <laughs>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하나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내 케이스야. <laughs> 이거 캐스티파이에서 내가 했거든요. 직접 이제 뭐 베리에이션이 많진 않아. 이렇게 이런 사선이 들어가냐 아니면 뭐 글자만 들어가냐, 그리고 선택해서 내가 이제 색깔 배색이랑 이런 거 해서 하는데 예쁜 것 같아요. 이 굿즈가 제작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끝.